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거 압니까? 이 부르심이라는 것부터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영어로 표현하면 콜링이에요. 콜링. 자, 이 콜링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무언가 바꾸려고 하는 영역, 그거를 콜링 받았다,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목사로서 콜링을 받은 거예요. 근데요, 자, 목사만 콜링을 받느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모두 다가 전부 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전부 다. 그게 어딘지 모르겠는데 다 그렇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옆에 있는 선생님 계시죠? 선생님들은 뭘로 부르심을 받았느냐? 지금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부르심 받았어요. 근데 이것만 부르심 받았느냐? 그건 아니에요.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여기 선생님 중에 누군가는 지금 은행원으로서, 누군가는 이제 그 회사의 그 임원으로서, 누군가는 회사의 CEO로서, 누군가는 간호사로서, 누군가는 어린이집 교사로서, 뭐 누군가는 사업가로서 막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부르심을 받은 상황이에요. 이것처럼요, 모든 사람은 다 부르심 받아요. 그리고 저는요, 목사로만 부르심 받았냐? 그건 아니에요. 저는 한 가장의 가장으로서도 부르심 받았고요. 저는 누군가의 아빠로 부르심도 받았어요. 이것처럼요, 모든 사람은 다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자, 다 받았는데, 자, 이 부르심을 한 이유가 뭐라고요? 아까 잠깐 이야기했는데 이 세상을 무언가 바꾸시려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무언가 바꾸시려고 우리들을 불러주셨다예요. 자, 다음 주에 한번 좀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이 있었습니다. 약간 동성애자들을 결혼을 인정을 해주는 듯한 그런 판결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건강보험 알죠? 여기 하면요, 이제 돈을 내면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우리가 병원 가면은 그 보험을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료 혜택을 받도록 해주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서 동성애자 커플이 있었어요. 동거를 한대요. 근데 한 명이 직장인을 가입하면은 그 다른 사람은 직장이 없어. 그러면은 직장이 없는 사람은 건강보험에다가 돈을 내는 게 부담이 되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래서 직장인인 사람이 그 사람을 대신해서 밑에 넣어서 건강보험을 대신 내주고 그래서 혜택을 받도록 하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이거를 그 건강보험공단에다가 넣은 거야. 나 하고 싶다고. 이 피부양자로, 그 동성애자인 내 동거인을. 근데 건강보험이 이거를 거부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걸 봤을 때 현행법상 이성 간에만 결혼을 인정을 해주거든.
피부양자로 들어가려면 결혼 상태여야 되거든. 근데 대법원에서 이걸 엎어버린 거야. 야, 그거 차별이다 해가지고요, 동성애자도 동거인이더라도 받으라라고 해서 이렇게 넘어가 버린 거예요. 자, 이거가 이제 시작점이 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저는 대법원의 판결들이 되게 안타깝습니다. 대법관들 13명이 있는데요. 대법관이 그 중에 9명이 찬성을 했대. 4명만 거부를 한 거야. 자, 그러면은 만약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판결을 내렸어야 될까? 거부 쪽입니다. 다음 주에 이건 더 정확하게 설명할게요. 왜 거부를 해야 되는지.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법관이다. 대법관으로 하나님께서 콜링을 받았다. 그러면 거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됐던 건 뭐예요? 반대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요, 우리들을 부르셨다고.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의 질서대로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바꾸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건데, 이거를 고급지게 표현하면은 영역 선교사예요. 그 법률 관련된 영역에서 선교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러지 못해서 슬픈 건데, 여러분들이 바로 그렇게 부르심을 다 받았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분명히 다 영역 선교사야. 자, 근데 이렇게 부르심을 하는데, 자, 너희들은 나를 어느 영역에 불렀다라고 알고 있냐? 모르지? 혹여나 내가 여기서 나 지금 나중에 장차 무엇을 할 건지 확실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손 한번 들어봐요. 오, 있어. 한 명. 한 명밖에 없네. 두 명 있어. 이게 흔치가 않아. 이게 20대 때도 흔치가 않고요. 30대 때도 흔치가 않다? 그 당연해. 너희들 그 잘못된 것도 아니야. 거의 대부분이 다 그래. 근데 교회 입장에서요, 영역 선교사로 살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영역이 어딘지 설명을 못 해줘, 너희들한테. 사실은 야, 내가 뭐라고 니네들의 그 인생을 이렇게 좌지우지 하겠냐. 내가 여기 유선이가 있는데 유선이한테 야, 유선아, 너 지금부터 음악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밴드 들어가라 라고 할 자격이 있냐 없냐? 없어. 난 그런 자격 없어요. 유선이는 유선이의 나름대로의 그 삶이 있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건 나도 몰라. 목사라고 해서 그걸 다 아는 거 아니야. 대신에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하나가 있는데, 교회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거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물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해준다는 거야. 그건 하나님과 너희들의 관계예요. 거기 안에서 알아야 돼요. 그럴 자리를 나는 만들어줄 수가 있다는 거. 그게 교회의 역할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을 돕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가이드를 해주고 있는지. 자, 모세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인데요. 이 모세의 인생을 보면요, 롤러코스터입니다. 태어나자마자 죽을 위기야. 왜냐하면은 그 당시 이집트 왕, 그 파라오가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태어난 사람들 다 죽여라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죽을 위기야. 근데 반전이 있죠.
그러다가 어머니가 물에다가 바구니 해가지고 딱 버렸는데 이거를 애굽의 그 공주가 발견을 했네. 근데 안쓰러웠나 봐요. 그래서 입양을 한 거야, 그 공주가. 자, 그 순간 이제 이 모세는 한 나라의 애굽이라는 강대국의 왕자가 됩니다. 이 왕자인 신분으로 40년을 살아요. 근데 참 신기한 게요, 유모로 자기 친어머니가 들어갔어. 자기 친어머니가 유모야. 그러니까 유모니까 모세한테 너 히브리 사람이야, 너 이스라엘 백성이야 라는 걸 알려줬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걸 알았나 봐. 그래서 40년 동안 살다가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러 갔어. 자기 한민족이니까 궁금하잖아. 갔는데 노예살이를 하는 걸 봤네. 그래서 우리 민족을 막 괴롭히는 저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네. 근데 이게 또 걸려버렸네. 그래서 도망자가 됩니다. 한 나라의 왕자에서 도망자가 돼. 이렇게 40년을 삽니다. 40년을 살다가 오늘 본문에 딱 등장하는 거야. 거기서 하나님께서 딱 불러가지고 이 모세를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는 위대한 지도자로 싹 바꿉니다. 근데 저희가 이 인생을 하나하나 봤습니다. 근데요, 여기서 하나님의 계획이 완벽하시더라고요. 자, 아마 학자들이 추론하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집트에서 벗어날 당시에 한 200만 명 가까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정을 합니다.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정확하진 않아서. 근데 200만 명 정도를 추산을 하는데, 야, 200만 명이 어느 정도인지 아냐? 우리 고양시의 거의 한 3배 가까이 정도 돼. 인구가. 엄청난 거죠. 제가 수원 출신인데요. 수원이 한 130만, 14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수원시 모든 인구보다 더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인구가 얼마나 많았어? 겁나 많은 거예요. 진짜 장난 아닌 거야. 이런 인구를 끌고 광야를 40년간 살아야 돼. 쉽지 않죠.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께서 왕자로서 지도자로 갖춰야 될 덕목을 다 배우게 하지 않았을까. 왕자로서 지도층에 서니까 사람들을 다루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체계를 세우는 방법들, 이런 것들 다 배우지 않았을까. 40년간. 그리고 40년간 방랑을 하면서 피지배계층으로서 살아나가는 그 인생에 대해서도 많이 경험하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한 명의 위대한 지도자로 끌고 간 거죠. 80년 동안에. 여러분들 지금 힘들죠? 힘들지? 이제 시험 끝났으니까 지금 한 가닥 조금 넘어갔는데 시험 기간에 얼마나 힘드냐 너희들. 어?
어떻게든 좋은 대학 가보려고 이 경쟁 사회에서 한번 이겨보려고 힘들잖아. 고생해. 진짜 너희들 고생 많아. 나도 경험해봤는데 나도 그때 얼마나 우울했는지 몰라. 그때 내 유일한 탈출구는 말이야, 서든어택이라고 혹시 아냐? 게임? 알아? 요즘에 하는 친구 있니? 지금 하는 친구 별로 없을 건데 그 당시 서든어택이 엄청 유행했습니다. 제가 거기에 푹 빠졌어요. 진짜 얼마나 재밌게 했는지. 야, 내가 우리 학교에서 1등 스나였어. 내가 총 가장 잘 쐈었던 그 정도로 미쳐서 살았었던 나의 인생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그 정도로 힘들잖아. 게임에 빠질 정도로, 유튜브에 빠질 정도로. 사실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어느 정도 절제해야 되는 건 알지만 그냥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고 막 그러니까. 근데 보세요. 모세도 봐보세요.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한 명의 위대한 지도자로 서게 만드셨어요. 분명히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의 지금의 이 인생 가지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자리에 걸맞는 사람이 되도록 지금 다듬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훈련시키고 있다고요. 분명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힘겨운 거 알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앞에 나와 보세요. 거기서 한번 울부짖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하나하나 다 다듬어 주실 겁니다. 싹 다 다 다듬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영역 선교사로 딱 섰을 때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다 완성시켜 줄 거예요. 나도 보세요. 저 MBTI 많이 알려줬죠. 저 뭐라고요? MBTI? 인프피. 섹시? <laughs> 고마워. <laughs> 예상 못한 건데, 저 인프피예요. 인프피인데 I가야 성향이요. 지금도 검사하면 한 80 가까이 돼. E가 20 정도밖에 안 돼. 장난 아니죠. 극소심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 봤을 때요, 하나님께서 다루신 사건이 있습니다. 뭐냐? 제가 초등학교를 5군데 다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5군데 상상해봤냐? 너희들 많이 해봤자 한 두세 개밖에 안 돼. 근데 나 5군데 다녔어요. 그러면서 맨날 새로운 환경에 맨날 처한 거야. 그러면서 맨날 친구들하고 그 관계 맺는 방법 배우게 하시고, 거기서 살아남는 방법 알려주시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방법 알려주시고, 그러면서 저를 아마 다듬지 않았을까. 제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는 지지도 힘들었는데 이것처럼 여러분들 그렇게 다듬어 가실 겁니다. 모세가 그렇게 다듬어졌어요. 다듬어져서 이제 딱 소명을 받아야 되는 그 시점이 오늘 본문이에요. 오늘 본문에 딱 나타났습니다. 여기서요. 근데 부르심을 받을 때 모세가 해야 됐던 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거룩함입니다. 한번 본문 한번 봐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일단 하나님이 불렀는데 오지 말래. 불러놓고서 오지 말래. 왜? 그 이유가 있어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왜냐하면요, 돌려 얘기하면 너 지금 거룩하지 않아. 너 지금 내 앞에 나올 정도로 거룩하지가 않다. 그러니까 너 거룩해야 되니까 신을 벗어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잠깐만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볼 건데 잠깐만 내려주세요. 신을 벗으래. 야, 지금 신발 벗으면 거룩해지는 거냐? 야, 그럴 거면은 지금 너희들 저기 밖에다가요 신발 다 벗고 들어왔어야 돼요. 그래서 꼬랑내 펄펄펄펄 나면서 예배드리고 있어야 돼. 신을 벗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거룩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신을 벗으라라고 이야기했느냐? 그거는 바로 순종을 보는 거예요. 순종을 보는 거야. 우리가 믿는 사실 중에 하나가 그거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른다, 거룩해진다, 죄인인 우리가 의인이 된다잖아. 그치? 근데 믿는다는 게 뭐냐? 믿는다는 게 뭐냐? 믿는다는 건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한다는 거기도 해요. 믿는다는 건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한다는 거기도 해요. 만약에 하루에 영단어 100개씩만 열심히 다 암송을 하면 서울대 총장님이 와가지고 너 합격증 줄게, 뭐 수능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영단어 100개씩 외울 거잖아. 그치? 왜? 서울대 총장 믿을 만한 사람이 하면은 입학시켜준다고 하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가 믿는다고 하죠. 예수님이 우리들의 구원자라는 걸 믿는다고 하죠. 창조주라는 걸 믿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을 해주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구원을 주시고 천국을 주신다는 걸 믿으니까 그 말에 너희들 순종할 거야 안 할 거야? 동일한 거예요. 믿는다는 거는 곧 순종한다는 거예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했던 것도 그런 거라는 거예요. 네가 거룩하지 않은데 내가 너를 거룩하다라고 여겨줄 거야. 그 방법이 뭐냐면 네가 신을 한번 벗는 걸 순종을 해봐라. 신을 벗고 들어온 것을 순종해봐라 라는 아마 그런 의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가 거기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쏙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호렙산 하나님 앞으로 쏙 갑니다. 자, 그 상황에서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여전히 모세가 했던 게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맨 마지막 줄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며 싹 가려요. 자, 내려주셔도 됩니다. 이건 뭐예요? 여전히 내가 거룩해졌다, 거룩하게 여김을 받긴 하는데, 근데 여전히 나 안에는 부족한 게 많고 죄인이라는 걸 알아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쏙 눈을 가리는 거예요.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되게 올바른 태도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심을 받을 당시에 어떤 거란 거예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거룩함을 받는 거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거를 행했고요. 두 번째는 뭐냐? 회개예요. 불쌍히 여기소서. 여전히 나는 죄인이라는 걸 이렇게 싹 보여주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행위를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우리들 가운데 줄 때 요구하는 거예요. 왜 이런 걸 요구를 하느냐? 왜 거룩해지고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하는 걸 요구를 하느냐? 이사야 59장 2절을 봐볼게요. 여기 보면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뭐가 갈랐다고요? 죄악이요. 우리의 잘못들이요. 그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싹 갈라놓은 거야. 그래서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자, 내려주십시오. 이게 뭐예요? 우리가 죄가 있으면요, 우리의 음성 그런 거 하나님 앞으로 안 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음성이 하나님 앞으로 안 간다는 거예요. 이 상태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소통을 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부르심을 받을 수 있을까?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한 몸을 이루고 하나가 돼가지고 그렇게 살아나가야 되는데 죄가 있으니까 그게 불가능한 거야. 하나님께서 부르려고 하는데 죄가 있으니까 그게 가로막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구한 게 뭐예요? 거룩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라 하셨고 회개하라라고 하신 거야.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부르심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쨌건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불렀습니다. 한 민족의 지도자로, 그리고 애굽에서 출애굽을 할 수 있도록 돕는 하나의 통로로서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자, 돌아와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영역 선교사라고 했는데 우리 모두 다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가고 이뤄 나갈 그 영역 선교사에서 그 영역이 어딘지 모른다고 했죠. 자, 그러면 그걸 부르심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동일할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들어야 되는데 순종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가 어디냐? 내가 봤을 때 수련회야. 야, 니들 말이야. 집에서 기도할 수 있냐? 집에서 기도하는 사람 손. 조금씩은 있겠지만은 진짜 집중해서 하는 사람, 은수 하해? 잘했다. 은수 알았어. 더 많이 해. 그리고 예배 시간에 너희들 얼마나 기도하냐?
야, 솔직히 예배 끝나고 내가 기도에 인도하는데 해봤자 5분 6분 아니냐? 길어봤자? 짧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앞에서 회개하고 뭐 순종하겠다고 결단하는 것만으로도 벅차. 야, 그러면 너희들 부르시면 언제 받을래? 자, 그러면은 하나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수련회입니다. 수련회. 목사님들이 교회가 수련회를 진짜 미친 듯이 준비하고 미친 듯이 너희들한테 맨날 전화 돌려가면서 다른 때는 잘 전화도 많이 안 하면서 그때만큼 미친 듯이 전화해가지고 제발 수련회 좀 와라 하는 이유가 뭐겠어? 그때 와가지고 너희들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이니까. 우리가 괜히 산골로 들어가는지 아세요? 일부러 산골로 들어가요. 왜요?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우리가 예배 시간에는 핸드폰 안 뺐죠? 근데 수련회 들어가면 예배 시간 때 핸드폰 뺏을 거야. 왜요? 집중해서 기도하라고. 그때 하나님 앞에서 회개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 그러면서 그때 부르심도 받기 위해서 한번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도 해보고 그러라고. 그리고 그 가운데 집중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훈련받으면서 힘겨웠던 거 위로함도 받으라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수련회를 준비하는 거예요. 수련회를 위해서 준비하는 거 크게 두 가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부르심도 받아봐라. 이게 한 가지였고요. 또 다른 거 하나는 아까 앞에 나왔던 건데요. 여러분들 훈련되고 있다고 했죠. 지금 훈련의 시간이라고요. 분명히 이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 영역 선교사로서 잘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단계라고요. 그쵸? 근데 그게 힘겹잖아. 그리고 내가 백날 너희들한테 어이구 고생한다, 수고 많네 한다고 해서 니들이 얼마나 위로받냐? 자, 그런데 수련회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런 위로도 받으라고요. 하나님은 그거 다 위로해 줄 수 있는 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련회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번 여름에요, 수련회 같이 갑시다. 꿈꿔봅시다. 우리 훈련받는 이 시간 위로함 없는 그런 시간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또한 부르심을 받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함께 꿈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수련회 끝나고 돌아올 때 얼굴이 환해지고 그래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겠다 하고 돌아오는 그런 수련회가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모세와 같이 쓰임 받기도 하고 때로는 모세와 같이 쓰임은 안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어쨌건 하나님 앞에서 쓰임 받는 그런 귀한 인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들을 부르셨어요. 뭘로 부르셨냐? 영역 선교사로 부르셨어요. 누군가는 목사 선교사이겠지만 또 누군가는 법률가, 누군가는 은행원, 누군가는 경제학자, 누군가는 의사, 누군가는 과학자 등등으로 부르셨어요. 부르신 이유는 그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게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번 수련회 때 뜨겁게 기도하며 한번 구해봅시다. 날 통해서 뭘 하고 싶으신 겁니까, 하나님? 그리고 이 훈련 과정 힘겨워요. 그래서 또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 좀 위로해 주세요. 그래서 이 훈련 잘 감당해서 영역 선교사로서 잘 감당해낼 수 있는 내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우리 이번 수련회 그렇게 아름답게 끝내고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련회 가운데 준비하신 은혜가 있으면